안녕하세요. 농사의 여신입니다. 제가 저번 주 일요일 십이일 날 이곳 육묘장에 직파를 했고 오늘이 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싹이 올라왔나 보러 왔는데요. 싹이 올라오지를 않았습니다. 원래 밑에 열선을 깔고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맞춰 놓으면은 한 오, 육 일이면 올라오는데 이게 열풍기라서 조금 이렇게 좀 더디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경험이 없을 때는 이렇게 안 올라오면 이거 실패한 거 아닌가 엄청 걱정하고 노심초사 했었어요. 어, 처음에 초창기에는. 근데 지금은 이 의미를 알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노심초사는 안 하고 때가 되면 올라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이게 <clears throat> 저희 남편이 이거를 그러니까 하고 이십육 도에다가 놨던 모양이에요. 한 이틀 정도 이십육 도에다 놨고, 어, 한 이틀 후에 삼십 도에다가 맞춰놨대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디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원래, 음, 진짜 한 넉넉 잡고 밑에 열선, 확실히 열선이 조금 밑에는 이게 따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선으로 하면은 뭔가 좀 뿌리가 조금 거의 저희는 계속 열선으로 작년까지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열풍기보다 열선이 좀 안 좋다 어쩌다 그런 말씀들을 한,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올해는 이제 여기 백 평에다가 하면서 이제 열풍기로 설치를 했습니다. 원래 데이터가 없었을 때는 저희 아시는 분도 이십 도에다가 이십 도에다가 이제 얘를 직파하고 맞춰 놓은 적이 있으시대요. 근데 한 달 정도 됐는데 싹이 올라오더랍니다. 그 안에 엄청 노심초사 하셨죠. 이거 다시 해야 되나, 뭐 이거 다 이렇게 엎고 다시 해야 되나, 어쩌야 되나, 상당히 노심초사를 많이 하셨었대요. 그리고 우리 옆집 어르신도 한 이십 년 했는데 매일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우리 이거 날 때 됐는데 안 난다 걱정이 상당히 많으세요, 많으세요. 그래서 저희 집에 맨날 오시고 이러시거든요. 근데 이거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습니다. 저희 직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작년하고 환경이 좀 틀렸고 다, 다르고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고 한 열흘? 열흘 정도면은 원래 뭐 삼십 도에다가 한 뭐 삼, 사일이면 난다 어쩐다 그러는데 글쎄요, 저희는 뭐 그렇게까지는 안 날 것 같습니다. 저 한 열흘은 돼야 날 것 같아요. 지금이 일주일째인데 곧 날 것 같기는 합니다.
그리고 싹이, 음, 이게 낮의 온도는 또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낮의 온도 뭐 삼십팔 도 올라간다 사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게 낮의 온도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 밤의 온도를 삼십 도에 맞춰 주셔야 돼요. 그래서 밤에 얘가 이, 그, 좀, 좀 낮게 맞추면 밤에 요 밑에 열선이 안 깔리고 이렇게 차디차기 때문에 약간 이제 좀 추워서 이제 더디 나는 것 같고 그런 거, 그런 거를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. 음, 그런, 그리고 이제 이게 뭐 구십 일 모종이다, 백 일 모종이다, 칠십오 일 모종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잖아요. 그거는 이제 얘가 싹이 올라왔다, 지금처럼 어, 뭐 오늘 정도 올라왔으면 뭐 일주일 됐다 이렇게 하는데, 지금 안 올라왔기 때문에, 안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뭐 열흘 후에도 올라오고 그럴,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면 싹이 올라왔다 그러면은 보편적으로 아, 우리 모종은 지금 일주일이 됐구나 이렇게 산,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그걸로 계산, 싹이 올라오면 무조건 일주일이다, 칠 일 정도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고추는 이렇게 안 발하기 때문에 햇빛을 차단해 주셔야 골고루 싹이 나기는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 이불을 이렇게 덮어주고 해낮에 뭐 삼십팔 도 이렇게 될 때는 저희는, 예, 저희가 맞는 방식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는 살짝 이렇게 숨구멍만 이렇게 틔워주는 정도로, 예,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숨구멍만 틔워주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숨구멍도 오전 열 시 이전엔 하시면 안 되세요. 그리고 세 시 이, 이전에 이제 닫으셔야 돼요. 그래야 얘가 한 삼십 도 정도 열을 흠, 저기 흠씬 먹은 뒤에, 흠뻑 먹은 뒤에 얘를 이렇게 덮어 주셔야 밤에도 이제 얘가 그 삼십 도에 유지가 되면서, 음, 골고루 싹이 발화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음, 이게 우리 애아빠가 이십육 도로 이틀 놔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일주일 이 정도 되면은 날 것 같기는 한데, 이게 조금 제가 한번 파보겠습니다. 한번 파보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한번 파볼게요. 음, 이 씨앗이 어디 갔디야? 무슨 이 씨앗이 없나? 이게 또 찾으려면 없더라고요, 씨앗이. 분명히 넣긴 넣었을 텐데요. 어허. 어, 여기 있다.
이 정도 씨앗이 발아가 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. 그래서 곧 올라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씨앗이 이 정도 한 이 밀리미터? 이 밀리미터 정도 발아가 됐어요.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게, 어, 직파나 아니면은, 어, 싹을 틔워서 하신 분들도 그 안 올라올 때까지는 상당히 걱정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영상에 한번 올려드려야, 올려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물만, 물만 마르지 않으면 다 올라옵니다. 싹이 올라와요. 음, 뭐 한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어느 분은 이거 직파를 하면, 이게 열풍기로 직파를 하면 뭐 이 주만 해도 올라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 열풍기 회사에서는 삼십 도에다 맞추면 뭐 삼, 사 일이면 된다 이러는데, 글쎄요, 저희 육묘장에서는 뭐 삼, 사 일에, 아, 그 삼, 사 일이 그 올라온다는 게 아니라 좀 아기가 지금처럼 이렇게 틴, 튼다, 이게 싹이 좀 튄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 삼, 사 일에 이거 뭐 배추면 몰라도 배추는 상당히 빠르더라고요. 배추는 삼, 사 일 만에 위에 싹이 올라오는 거는 제가 봤습니다. 그렇지만 이 고추는 최하 한, 음, 오 일에서 육 일, 칠 일 이 정도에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지금 칠 일 됐습니다만 지금 싹이 트고 한 이, 삼 일 후면 이제 올라오지 않을까? 그때 이 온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낮에 온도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낮에 온도가 막 삼십팔 도 하우스 안에 그렇게 된다고 이제 이거를 저, 음, 막 내려놓으시는 분이 계세요. 근데 그거는 뭐 내려놓지 않으셔도 돼요. 그 저희가 아시는 분도 했는데 이십팔 도에다 놨는데 너무 이게 삼십팔 도까지 올라간다고 이십오 도에다가 내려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시면 안 된다. 싹 날 때까지는 그냥 삼십 도에 계속 맞춰놔라. 그 예전에 데이터가 없을 때 얘기지 지금 데이터가 다 확립이 됐습니다. 삼십 도 정도, 뭐 어느 분들은 삼십일 도, 이 도도 이렇게 놓기는 합니다만 그냥 뭐 삼십 도 정도만 놔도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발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를 이제 중요한 건 얘를 좀 마르지 않게, 이게 포트가 마르지 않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포트가 마르면 좀, 좀 물을 살짝이라도 주셔야 됩니다. 포트 겉표면이 마르거나 이러면은 이제 물을 주셔야 돼요. 저희도 내년 정도, 아, 내년이라네. 내일이나 언제 정도 살짝 물을 한 번 더 줘야 돼. 근데 이것도 너무 습도가 많으면 또 좀, 음, 온도가 높고 습도가, 습기가 많으면 또 얘가 또 물러서 또 싹이 안 나는 경우도 더러 있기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기르기가 고주, 고추 모종 기르기가 참 애상받쳐요. 저 여기 말로 애상받칩니다. 힘이 들어요. 그래서 다른 분들이 이 믿을 만한 육묘장, 잘 하시는 육묘장에서 사백육 구로 이제 하신 거를 여기 와가지고 가식, 한 달 정도 키운 거를 가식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직 싹이 안 올라왔고 발아는 됐습니다. 아, 발아가 싹이 싹 올라오는 건가? 아, 아무튼 아까 보셨죠? 그 조그맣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제 싹이 올라와서 위로 이제 올라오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다른 분들 걱정을 하실까봐 제가 한번 이렇게 간단, 이거 저기 간단하게나마 예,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는 겁니다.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뭐 일주일 됐는데 저번에 저희 댓글에도 한 일주일 됐는데 싹이 안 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예, 좀 온도나 잘 맞춰 주시고 이제 뭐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 한 열 시나 뭐 이런 때 이제 잘 오셔서 이제 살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무리 없이 뭐 열흘이 되던 어쩌던 싹은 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오늘 영상 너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찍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